어느 날 작은 고대 그리스 마을에 소크라테스라 부르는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널리 알려진 철학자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듣기 위해 찾아왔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항상 강조하며 사람들을 놀라게 하곤 했다. 마을의 젊은이들은 그의 수수께끼 같은 방식에 매료되어 그의 수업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어느 더운 여름날 마을 광장에서 열리는 일종의 수업이 열렸다. 젊은이들, 상인, 농부 모두가 모여 소크라테스의 일장 연설을 기다렸다. 오늘의 주제는 지혜란 무엇인가? 였다. 소크라테스는 청중을 둘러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여러분, 지혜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질문을 던졌다. 한 젊은 여자가 손을 들어 과감히 말했다. 지혜란 많은 것을 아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좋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여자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자신이 배운 철학적 원리와 과학적 지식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소크라테스는 열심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말을 경청했다. 그녀가 말을 마치자 그는 다시 질문했다. 당신이 모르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자는 당황한 얼굴로 대답했다. 모르는 것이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다른 청중들도 눈을 반짝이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소크라테스는 소매를 걷어붙이며 말했다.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 우리는 부주의하게도 지혜로부터 멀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때 농부 한 명이 나서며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무지한 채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소크라테스는 그의 질문에 만족한 듯 웃으며 대답했다. 무지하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이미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무지를 인정하고 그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지혜는 끝없는 질문과 탐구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질문하십시오. 그의 말에 청중들은 잠시 침묵에 빠졌다. 그런 다음 천천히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면서 더 깊이 있는 학습을 하게 되었고 무엇보다 서로를 더 존중하게 되었다. 그들은 소크라테스가 항상 가르치던 무지의 지혜가 그들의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늘 그렇듯 그의 무지를 겸허히 인정하며 계속해서 새로운 질문들을 찾아 나섰다. 그의 철학은 마을을 넘어 널리 퍼지게 되었고 그에 대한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 그렇게 그는 단순히 큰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지혜를 발견하는 방법을 가르쳤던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인간 세계의 경계 너머에는 신비로운 나라 시간의 숲이 있었다. 이곳에는 시간이 원형으로 흐르며 모든 사건이 영원히 반복된다. 그 중심에는 영원의 수호자라는 현명하고 오래된 존재가 있었는데 그는 모든 생명체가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창조할 기회를 주는 임무를 맡고 있었다. 어느 날 이 나라로 한 젊은 여행자가 들어왔다. 그는 긴 여정을 거쳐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이곳에 도착한 참이었다. 여행자는 수호자를 만나고 영원 회귀의 비밀을 전해들었다. 젊은 여행자여, 여기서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이후에도 무한히 반복될 것이다. 내가 선택한 모든 순간, 겪은 모든 감정이 다시금 펼쳐질 것이다. 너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는가? 수호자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여행자는 잠시 주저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삶의 기쁨과 동시에 수많은 후회들이 스쳐 지나갔다. 만약 이 모든 것이 반복된다면 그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 만약 제가 다시금 이 삶을 살아간다면 저는 훨씬 더 풍요롭게 살고 싶습니다. 작은 순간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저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솔직할 것입니다. 제 꿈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이라도 그곳에서 배울 것이고 그것조차도 수용할 것입니다. 수호자는 여행자의 결심을 조용히 들었다. 영원 회귀의 사상은 단순히 삶이 순간들이 반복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 반복 속에서 너의 선택이 더욱 의미 있어지도록 만드는 것이란다. 내가 선택한 삶이 진심으로 살아갈 가치가 있는지 고민하는 힘을 주지. 그러니 기억하거라. 내가 여기서 배운 것들을 현실 세계에서 실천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원의 가치다. 여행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시간의 숲을 떠났다. 그의 마음은 전보다 가벼웠고 그는 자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이후 현실로 돌아간 그는 자신의 매 순간을 열정과 진정성으로 대하기로 결심했다. 세월이 지나 그는 자신의 삶을 바라볼 때 여전히 후회도 있었지만 그 후회마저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그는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인정하면서도 나은 길을 찾는 과정 속에서 삶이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했다. 여행자의 삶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영원 회귀의 이야기로 전해졌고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삶과 매 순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기회를 주었다. 그리하여 영원 회귀는 누군가에게는 두려움일 수 있었지만 여행자에게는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자신을 능동적으로 창조할 가능성을 주는 선물이 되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풍경과 함께 수련처럼 온 세상을 감싸며 영원히 울렸다. 지금 이 순간을 내 삶의 영원한 기회로 살아가라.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먼 왕국에 한 번은 아주 특별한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가장 공정한 사회 만들기 대회였습니다. 왕국의 모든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었는데 단 하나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무지의 베일이라는 특별한 마법 도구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이 베일을 쓰면 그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배경을 가졌는지 완전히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대회가 시작되자 많은 사람들이 무지의 베일을 쓰고 커다란 홀에 모였습니다. 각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사회를 설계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처음엔 모두가 어리둥절했지만 이내 흥미로운 논의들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참가자는 베일을 쓴 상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면 이 사회가 내가 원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충분한 지원을 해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자 다른 참가자가 덧붙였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른다면 성별에 따른 차별이 없는 사회가 필요할 것입니다. 또 다른 참가자가 나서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부자일지 가난한 사람일지 모르는 상태라면 최소한의 생활 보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말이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처할지도 모르는 다양한 상황을 고려하며 사회의 기본 원칙을 하나씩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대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작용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기 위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논의의 절정에 달했을 때 한 현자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지의 베일을 통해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사회를 꿈꿉니다. 이 대회는 이곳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왕국에 돌아가 베일을 벗은 후에도 그 정신을 잊지 말고 실제로 적용해보아요. 마법의 베일이 사라지자 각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농부였고, 어떤 이는 의사, 또 어떤 이는 왕자였으며, 어떤 이는 가난한 마을에서 올라온 소녀였습니다. 모두가 다시 자기 위치로 돌아갔지만 대회 동안 나눈 논의들은 깊숙이 각자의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이후 그 왕국은 무지의 베일 대회에서 도출된 정의의 원칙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법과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차등의 원칙을 적용하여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을 줄이고 각 개인이 최대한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 왕국은 평화롭고 조화로운 곳으로 발전할 수 있었답니다. 무지의 베일 대회는 사람들에게 매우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역할이나 위치에 있을지 알 수 없고 그렇기에 공정함과 정의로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지의 베일 철학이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될 수 있을지를 보여주며 모두가 마음속에 정의와 공정의 씨앗을 심도록 영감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정의와 윤리에 대한 고민 따위는 야기하기 어려운 평화롭기 이를 데 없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이름은 평화마을로 이름처럼 정말로 평화로웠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집에서 빵을 나누고 농부들은 수확한 채소를 이웃들과 거래하며 골목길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이 다정한 공동체는 그들만의 규칙, 즉 평화협정에 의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이 평화협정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모든 결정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이루어져야 하며 개인의 자유는 존중하지만 공동체의 가치와 윤리를 해쳐서는 안 된다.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이 협정이 정말로 얼마나 중요한지를 경험한 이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주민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자유, 성은 지상이라 했습니다. 그는 먼 도시에서 온 지성인이었고 그의 이론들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 곧 관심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유지상은 마을 사람들에게 개인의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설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유가 없이는 진정한 행복도 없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처음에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흥미롭게 들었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없던 새로운 관점이었고 다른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발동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영향으로 사람들은 점차 자신의 권리와 자율성을 더 부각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광장에선 저마다가 자신의 의견을 더 크게 외쳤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이 항상 밀렸던 점심 메뉴 선택권을 주장했고 또 누군가는 저녁 시간에 울려 퍼지는 기타 소리를 줄여달라고 요구했죠. 이러한 변화는 순식간에 마을을 변모시켰습니다. 예전의 웃음소리는 점차 감정 섞인 논쟁으로 바뀌었고 서로가 기쁨을 나누던 광장은 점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가 왜 예전처럼 양보하고 이해하지 않느냐며 불만을 터뜨렸고 마을 전체에 차가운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평화마을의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이 사태의 긴급성을 느끼고 마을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자유지상은 마을 사람들 앞에 나서서 그의 철학을 재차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장로들 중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개인의 자유를 말하는 당신의 철학은 어디에 그치나요?
공동체의 평화와 가치를 해치지 않으면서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마을의 가장 지혜로운 장로로 알려진 그녀의 이름은 덕윤리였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공동의 행복과 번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생각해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샌델의 철학을 예시로 들며 설명했습니다. 모든 개인의 권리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공동체를 파괴한다면 그 자유가 정말로 진정한 자유인가요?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합의를 통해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그날 밤 덕 윤리가 말한 샌델의 철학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이웃과의 관계를 돌이켜보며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방법을 다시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평화마을은 이전보다 더 풍부한 공동체로 변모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자유를 더 현명하게 사용했고 그 자유는 이웃과의 협력을 통해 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전설로 남을 뿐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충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자유와 공동체의 가치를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 그것이 마이클 샌델이 강조하는 진정한 정의라는 사실을 말입니다.